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아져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몸속에 충분히 숨을 참을 수 있는 산소는 남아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이제 숨을 참고 물 위로 올라와서 4단계 회복호흡 단계인데요. 회복호흡 단계에서는 그냥 후 하고 숨을 뱉는 게 아니라 침 뱉듯이 짧게 툭 뱉어줄 거예요. 툭 이런 식으로 뱉어주고 마실 때는 입 크게 벌려서 허업 소리 내면서 공기를 먹는다는 느낌으로 마셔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최소 3회 이상 하는 걸 회복호흡이라고 부르고요. 실제로 숨을 오래 참은 다음에 이 회복호흡을 아, 나 지금 멀쩡한데? 싶어서 까먹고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초반에 배울 때부터 습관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안전과 연관돼 있기 때문에 꼭 내가 호흡이 남더라도 올라와서 회복호흡을 최소 3회 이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허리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.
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끝나면 아까 두 번째 배웠던 체전호흡으로 바로 넘어갈 건데 뭔가 이화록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시는 분이 딱 한 분인 걸로 봐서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자, 아랫배에 한번 맞춰볼까요?
발, 무릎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찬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찰 때 주의사항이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돼요. 잘 들려요? 네. 무릎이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무릎을 펴고 힘을 뺀 상태에서 부드럽게 찬다고 해야 돼요. 부드럽게.
네, 선생님!